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흰 장갑의 마술사 필박입니다. 저는 이번 시간 유한집합과 무한집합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유한집합인 것은 그랬습니다. 자, 유한집합이니까 원소의 개수를 셀 수 있는 거죠. 유한이니까. 자, 먼저 얘는 무한이죠. 예, 계속해서 가기 때문에 요거는 무한집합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무한, 무만 쓸까요? 예. 다음에 2번. 자, 여러분 x를 원소로 갖는데 x가 뭐니라고 언급해줘야죠. x는 2n 빼기 1입니다. 엄마? 아니 x를 소개해달라고 했더니 n까지 소개를 해버렸네. 그럼 n이 또 언급이 있어야죠. n은 자연수래. 아, n은 자연수니까 n은 결국에 1, 2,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x란 놈은 자, 1 집어넣으면 x는 1 되겠고요. 2 집어넣으면 3이 되겠고요. 3 집어넣으면 5가 돼서 아, 요 놈은 이렇게 가는 홀수구나. 요 놈을 그대로 원소로 갖는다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요 놈은 그냥 1, 3, 5, 땡땡땡 이렇게 해서 이것도 무한집합이 되겠습니다. 안 되네요. 다음 3번입니다. 3번. 자, x를 원소로 갖는데 자, 이렇게 x는 뭐니 설명해 줘야죠. x는 가장 작은 자연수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걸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가장 작은 수는 모르겠지만 가장 작은 자연수는 1이겠죠. 그래서 x가 가장 작은 자연수는 1인데 그놈을 그대로 원소로 갖는다. 이렇게 해서 답은 뭐 3번이 되겠네요. 끝까지 볼까요? 4번입니다. 4번. x를 원소로 갖는데 걔 뭐니 소개해줘야죠. x는 x제곱이 1보다 작은 유리수랍니다. 오, 와, x제곱이 1보다 작은 유리수는 너무나 많아서 셀 수가 없어요. 이거는 우리가 따질 수가 없습니다. 맞죠? 그래서 x제곱이 1보다 작다. 이걸 어떻게 따집니까? 요거 해보면 여기 있겠죠. 그죠? 제곱해서 1 되는 건 마이너스 1가 1이잖아요. 그죠? 그거보다 작으니까 요 사이에 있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유리수는 너무나 많습니다. 셀 수가 없기 때문에 요 놈은 뭐가 된다? 그죠? 무한집합이다. 다음 5번입니다. 5번. 자, 5번. 자, A와 B를 더한 놈을 원소로 갖는데 그럼 A를 언급해줘야죠. 0과 1 사이에 있고요. B도 0과 1 사이에 있답니다. 그러면 0은 될 수 없으니까 더해도 일단 0보다는 커야 되겠고요. 그죠? 그 다음에 G가 1보단 작죠. 1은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얘도 1은 안 되죠. 더하면 얼마? 2죠. 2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됩니다. 이렇게. 즉 A와 B를 더했더니 0과 2 사이에는 수라는 얘기죠. 아무 말이 없으면 우리는 실수 전체를 생각한다라고 했습니다. 너무나 많기 때문에 무한집합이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중 공집합인 것은 그랬습니다. 저희 이제 공집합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좀 쓰죠, 여러분들. 예, 이거 잠깐만요. 예, 여러분들이 또 혼동하시면 안 돼요. 예, 공집합은 이렇게 하는데 얘는 뭐냐면 집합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원소라는 것은 요 중괄호 있죠? 요 안에 어떤 모양이든 다 됩니다. 됐죠? 그래서 1번을 봤더니 집합 안에 이러한 모양의 원소가 있네요. 근데 요때 원소는 자, 이러한 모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공집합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공집합과 똑같이 생긴 도플갱어입니다. 그죠? 요 안에 이러한 모양의 원소가 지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안 되고요. 공집합 아니에요. 원소 한 개 있습니다. 2번 x를 원소로 갖는데, 아, x는 뭐냐면 x제곱 플러스 1이다. 그래요. x제곱 플러스 1은 빵이니까 넘어가면 뭐 그냥 해도 되는데, 여기 대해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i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허수죠. 자, 실수라고 했으니까 이건 실수가 될 수가 없죠. 뭐 다른 말로 하면, 아니 얘는 0 이상인데 거기다 1을 더하면 당연히 뭐야, 1 이상이라는 값이 0은 죽었다 깨어나도 안 나오잖아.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어쨌든 그래서 요걸 만족하는 놈은 없죠. 공집합 맞습니다. 됐죠? 다음 세 번째. 자, 세 번째 x를 원소로 갖는데 그럼 뭐니? 절대값 x가 1보다는 작았으면 좋겠대요. 그러면 우리가 1보다 작은 거니까 뭐 그냥 해도 되는데 이걸 얘기하는 거니까 거리가 여기서부터 1은 안 되죠? 여기도 1은 안 되죠? 요 사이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놈은 이렇게 되는 거다. 아, 맞다. 참 여러분들 다 고등상 때 배웠지? <laughs> 죄송합니다. 다 배웠죠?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만족하는 아무 말이 없으면 x는 실수 전체라고 그랬죠? 무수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공집합이 아니라 여러분 무한집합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자 4번입니다. 4번 x제곱 빼기 4가 0보다 작은데 그냥 해도 되겠죠? 그렇지만 웬만하면 이렇게 좀 넘겨서 이렇게 좀 써주면 조금 더 좋겠죠? 네, 됐습니까? 네. 자, x는 자연수다라고 그랬습니다. 아, 그래요? 자, x제곱은 요거보다 작은데 x는 자연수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아, 이제 알았다. 자연수가 되는 놈은 여기 보이시죠? 네. 1밖에 없는 거죠. 1. 그래서 그놈을 그대로 원소로 갖는다라고 했으니 요 놈을 다시 한번 쓰면 이렇게 되는 거죠. 걔는 공집합이 아니에요. 원소 1이라는 놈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안 되고요. 마지막 5번입니다. 자, 5번. 5번은 x제곱 플러스 3, x 플러스 1이 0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풀어주시면 x제곱 플러스 3이 0이니까 요놈 또는 요놈이 돼서 x는 뭐라고 쓸 수 있습니까? 뭐 그냥 해도 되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해볼게요. 예, 또는 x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는데, 근데 x는 우리가 실수였으면 좋겠대요. 아, 실수 얘밖에 없네요. 마이너스 1. 그놈을 그대로 원소로 갖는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놈도 우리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공집합이 아니죠. 예, 이러한 원소가 하나 들어있죠. 마이너스 2라는 원소. 그래서 공집합은 2번. 예, 여러분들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집합 A는요. 자, 요놈을 원소로 갖는답니다. 그죠? 또 언급해줘야 됩니다. X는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아, K보다는 크고 10보다는 작으면 되는데, 그때 6의 양의 약수가 돼야 된답니다. 아, 그런데 그렇게 됐을 때 공집합이 된다는 얘기는 6의 양의 약수가 들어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랑 같은 얘기네요. 그 6의 양의 약수는 뭐냐면 결국에는 1, 2, 3, 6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K가 1이라면 1보다 크고 10보다 작으니까 그 안에 분명히 원소가 들어있어요. 그 경우에는 뭐 2, 3, 6 이렇게 들어있죠. 그 공집합이 아니죠. 그죠? 예, 공집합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공집합이 되려면 이런 놈이 들어가 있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당연히 K는 예를 들어 한번 5다라고 한번 가볼까요? 5다라고 한다면 5보다는 크고요. 10보다는 작겠죠. 물론 뭐 1, 2, 3, 4 다 대입해도 되는데 예를 들어서 그러면 여기에 분명히 6이라는 이런 원소가 들어있어요. 6이라는 게. 그러니까 안 되고요. K는 얼마? 6부터 들어가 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6부터 들어가면 6보다는 크고요. 10보다는 작으니까 그 안에 이러한 놈이 없으니까 공집합이 맞습니다. 그죠? 어쨌든 얘는 공집합이 아니고 얘는 공집합이 될 수 있다. 7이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7이면 해볼 필요도 없죠. 이미 여기서 안 됐는데 여기서부터 이미 공집합인데 7일 때도 이렇게 되겠고요. 뭐 이왕 써드리는 거 공부하기 좋으시라고. 자, 이렇게 그죠? 9도 되겠죠. 9보다 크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10보다는 작다라고 했으니까 더 이상 해볼 필요가 없죠. 그래서 K는 요만큼이니까 더해 보시면 15 이렇게 더해도 15. 그래서 30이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가볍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